저는 지금 세리에 가려고 준비 중인데 기름이 <laughs> 없어서 기름을 넣으러 왔어요. 기름이 들어가고 있어요. 얼른 가야 되는데 지금 좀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세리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쌩얼에 눈썹만 그려가지고 정말 좀 초췌하죠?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요, 진짜. 날씨가 너무 흐려서 사실 날씨만 흐리지 않으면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날씨가 너무 흐려서 사진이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좀 쨍해야지 사진이 좀 잘 나오는데, 그쵸? 오늘 그래도 메이크업 받고 옷도 제가 마음에 드는 화이트 원피스로 입어가지고 이따 영상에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저는 막 운전할 때 걸그룹 노래 듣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걸그룹 노래 들으면서 운전하면 엄청 신나가지고 특히 잘 듣는 게 AOA, 시스타, 지금 나오는 건 카라의 허니인데 소녀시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전 보이그룹보다 걸그룹이 좋더라고요. 왠지 제 취향이에요. 그래서 뭔가 상큼한 노래 들으면서 드라이브를 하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운전하면서 말 참 잘하죠? <laughs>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혼자 참 잘 떠드는 것 같아요, 저는. 딱 체질이죠, 뭐. 이 일이 체질이야. 혼자 떠들고 <laughs> 들어주는 사람도 없는데 혼자 떠들고. 오늘 좀 졸업앨범 찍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리얼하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실 원래는 졸업 사진 메이크업을 제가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더 잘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별로 맡기고 싶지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뭔가 이런 특별한 날에는 남의 손으로 해주는 그런 메이크업을 받고 싶다는 게 조금 마음이 있어서 이런 날이 사실 얼마 없잖아요. 뭐 결혼식 할 때나 뭐 졸업앨범 찍을 때나 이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세리에서 받기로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지숙 부원장 쌤과 함께. 그래서 오늘 그러면은 세리에서 받는 메이크업 그리고 밤비걸이 졸업사진 어떻게 찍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따 봬요.
정말?
네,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라갈 거라서 쌤 얘기도 나와요. 제가 차 타고 오면서 했어요. 짜잔! 변신! 대박! 좀 예뻐졌나요? <laughs> 이제 학교로 운전해서 가려고 합니다. 자, 세리에서 학교로 출발! 지숙쌤이 진짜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아, 영상이니?
졸업 앨범 찍으러 왔어요.
지금 영상 찍는 거야?
<laughs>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해.
유튜브에 올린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을 오늘 몇 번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학사복 입었는데 부총기념관 앞이에요. 되게 오늘 날씨가 더운데 되게 <laughs> 또 학사복이 촌스럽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입고 보니까 좀 예쁜 듯한 그런 느낌? 이리적인 느낌? 지금 저는 정문을 지나서 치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학교 앞 정문은 되게 초라해요. 여기 얘 정문인데요. 굉장히 초라하죠? 대신 이렇게 멋진 본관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있고요. 저 지금 너무 배고파서 아침 먹고 점심 안 먹었어요. 빨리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
뭐냐, 뭐 네이버 라임 캐릭터 뭐 있잖아.
치킨 먹었는데 너무 배불러요.
라임.
<laughs> 남자친구한테 남자친구랑 페이스타임 하는 중. 안녕.